그니까 요거 이 환영 타격이 구인수로 가고 피비이 서버에서 이거 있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이거 최대 체력 이거 좀 너프 시킨 상태로 이게 포식자로 가요. 그래서 스택은 쌓을 필요가 없어지고
멀지 않도록 하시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피비이 서버는 지금 바뀐 걸로 아는데. 네, 저는 듀얼 모니터예요. <clears throat> 제가 요즘 녹턴 괜찮은 것 같던데. 제가 오늘도 영상 녹턴 올렸는데 녹턴 정글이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파볼만한 것 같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인간 시대의 끝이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지.
<clears throat> 아, 나 근데 랭게임에서는 마이 승률 별로 안 높은데 이길지 모르겠다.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음... 어, 아, 놀래라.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
<clears throat> 라이즈가 피즈 이기나? 왜 벌써부터 빌빌 기어? <laughs> 왜, 왜 벌써부터 빌빌 기지? 피즈가? 하긴 초반에는 씨에스 못 먹겠다. <clears throat> 이거, 이거 부계정이라서 스킨 없어요. <clears throat>
우주류는 내 안에
마나가 없네. 저요 컴퓨터? 얼마짜리냐고요? 어, 보자. 얼마 정도 하려나? 한 백육십 정도 하지 않을까요?
검과 몸은 하나.
그 정도 될 것 같은데? 아, 유튜브 렉 걸리는 거 저도 잘 모르겠어요. 왜 그러는지.
를 안내하겠소.
왜 그럴까?
적어도
떡호떡과 박태민의 맘먹음? 박태민 그 하스스톤 중계하시는 분 아닌가? 아, 나 그분 드립 진짜 싫어하는데? 나, 내가 그 수준, 그 수준이란 말이야? <laughs> 그 정도라고 내가?
아픈 기운을 새겨주겠소.
이 왜 안 쓰냐고요? 이거 데미지 감소해서요. 이건 써도 되고 안 써도 돼요. 쓰는 순간 다음 jungling, 그러니까 다음 몬스터 잡을 때 에이디가 감소된 상태니까 나는 쓰나 안 쓰나 별 차이 없다고 생각하는데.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하하. 역시 뭐 마이는 알피지지.
평생 배우는 법.
떡분님 한 개 감사합니다. 마이는 알피지야.
못 보시고 집중하면 의도의 우리의 마음.
라이엇이 괜히 그 뭐야 쉬운 챔피언에 마이를 올리는 게 아니에요. <laughs> 그냥 알피지만 돌면 되거든, 챔피언 자체가.
우주는 내 안에 살아있어.
아무도 못 끌겠지? 아예 끌 마음조차 없을 줄은 몰랐는데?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
숙련도 부족해. 핑화 왜 사냐고요? 핑화는 사야지. 그 정글 도실 때 돈 되면은 핑화 무조건 하나 사세요. 이거 하나 박으면 계속 가잖아. 뭐 예전처럼 뭐 사라지는 것도 아니고. 어? 어?
시작하겠소.
아이씨.
스스로를 지키시오.
근데 솔직히 마이는 계속 그 배부른 포식자 나올 때까지, 그니까 마이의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의 차이가 그거라고 생각해요. 알피지를 하는 순간에도 잘하는 사람들은 갱을 가서 성공을 해요.
안내하겠소.
초반에 레드 먹은 상태로. 뭐 약간 떨어지는 사람은 갱 안 다니고 알피지 하는 거고. 난 그 차이라고 생각하는데. 마이가 그 좀 갱이 힘들잖아요. 거의 뭐 맵을 읽으면서 맵 잘 보고 뭐 갱 루트 잘 짜야 킬이 나오니까 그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의 차이점 아닐까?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어? 이거 육 렙 되나? 나 미드 가고 싶은데? 아, 이거 이거 꿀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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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팁.
분노는 목적 없는 행동을 일으킬 뿐이.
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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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laughs> 꿀팁 꿀팁 <laughs> 꿀팁 꿀팁 꿀팁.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그리고 봇갱 갑니다. 봇갱. 잔나! 잔나 잔나 잔나는 쉴드 없잖아. 오! 아! 아니야, 가 가 가. 그냥 가. <laughs> 힐 날려버리고 작골 먹죠?
포식자가 이백 원?
유료는 내 안에 살아있어. 못 보시죠.
왜요? 꿀팁 맞잖아. 아니야? 꿀팁 맞잖아요. 아, 사십 원인데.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레단, 아, 나온다. 이거 먹고 집 가고 포식자 뽑고 top 좀 도와주죠.
승리는 그저 주어지지 않소.
아, 이거 mana 너무 많이 든다. 한 개 감사합니다.
잘 보시오.
음, 진짜 오레벨.
길을 안내하겠소.
오, 콤보 쓸 줄 아나 본데 라이즈님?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다는 말.
<clears throat> 근데 아프리카랑 유튜브, 그러니까 유튜브 생방송 보시는 분들은 로, 아, 그니까 그냥 롤 할 때는 유튜브랑 아프리카 둘 다 켜요. 생방송 하면은 무조건 두 개 다.
진정한 평생 배우는 법.
하나만 킬 땐 없어요. 뭐 다른 게임, 고사양 게임 할 때는 유튜브만 키는데 롤 할 때는 아프리카 유튜브 다 합니다. 생방송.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
블루 드시죠. 자, 맛있게 양념해놓음.
승리는 그저 주어지지 않소.
먹어라. 많이 먹어라. 아, 저 핸드폰 노트폰데 왜요?
스스로를 지키시오.
아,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top에서 갱 한번 성공시키고, 어, 마, 마, 진짜 보시네? 레드 없네? 아, 이럴 때는 카정보다는 역시 그냥 이거 가서 라인 밀고 타워 깨는 게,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오.
저건 내가 알아서 먹음. 아!
자만심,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저런? 깰 수 있잖아. 아닌가? 깨면 진짜 할 거 없나? 일단, 일단 깨고 보죠, 일단. 피오라 노텔이고. <laughs> 깨버려, 그냥.
아픈 기운을 새겨주겠소.
아닌가? 깨면 안 되나? 이러면, 이러면 쉔 파밍 못하나? 아, 일단 깼어요. 일단, 일단 깼어, 그냥. <laughs> 일단 깼어요.
단 한 를
철거반, 철거반, 철거반 마이.
음흠. 템은 신발 한 짝, 단검 두 개. 어, 잠시만, 이거 너무 많이 샀다.
방귀 뀌는 게 마음이요.
저 방송은 어 그냥 나중에 직업으로라도 하고 싶어서 그냥 꾸준히 하는 거죠.
길을 안내하게.
지금 이렇게 봐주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거를 또 생각하고 있는 거고. 와, 탑에서 완전 꿀 빨았다. <laughs> 돈, 돈 완전 많이 벌었어. 어, 이거 갈까요? 불치님? 갈까? 갈까, 갈까? 이거 갈까? 아! 뭐야.
힘보다 자세가 중요.
음, 포식자가 없어서 좀 그렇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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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템이 아직 안 나와가지고.
몸과 몸으로
아, 가고 싶은데 용? 그냥 갈까요? 그냥, 그냥 갈까? 이것도, 이것도 그냥 타워 깬 것처럼 그냥 <laughs> 먹어버리자, 그냥. 궁 쓰고. 아, 잔 나온다, 잔 나온다.
승리는 주어지지 않습니다.
님들 저 커버 좀. 음... 싸워줘, 그냥. 오키, 오키. <laughs> 킬딸, 킬딸. 어, 좀 조심해야 됨, 조심해야 됨. <laughs> 아! 이런? 손해인데? 진짜 스택 없죠? 아, 다행이다, 이거는.
제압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용 먹었어야 되는데, 오 스택. 아, 이게 내 수준인가. 근데 피즈는 내가 왜 먹었지? 레드, 레드 때문에 먹었나? 일단 다시 알피지. 알피지.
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있어.
음, 아, 용 먹었으면 십육 스택인데. 신짜오가 포식자 없어서 다행이다. 아, 맞다.
진정한
그리고 유튜브 생방송 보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거 생방송으로, 생방송으로 봤다고 내가 이거 다시 올리거든요, 유튜브에. 봤다고 그냥 뒤로 가기 하지 말고 좋아요라도 하나 눌러줘요. <laughs> 진짜로. 하나라도 눌러줘. 그래서 제가 좀 고민을 많이 하는 게, 유튜브 생방송은 유튜브에서 생방송을 하면은 제가 다, 나중에 다시 영상을 올렸을 때 그 안 보는 분들이 있으니까 이거를 해야 돼 말아야 돼 좀 생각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근데 안 하는 건 좀 그러니까. 야, 야, 잠시만. 아, 잠시만. 아, 예. <laughs> 오, 오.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마음이요.
아니, 제, 뭐지? 제 예상은 저거 피즈 궁 썼을 때 알파로 씹으려고 했는데 다 맞고 죽었어. <laughs> 다 맞고 죽였어.
검과 몸은 하나.
저걸 잡네? 웬일? 드셈 이거.
잘 보시오.
저는 안 기다려요. 올 기미가 안 보이면 그냥 먹어요. 핑 찍었잖아. 아, 삼백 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음...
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요.
신속? 뭐가지? 청갑옷? 저게 좀 에이디 비중이 많아서 닌자의 신발?
자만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너 준다고 안 했거든. <laughs> 몸 다 <laughs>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
이거 먹, 먹고 탑감
아픈 기운을 새겨주겠소.
가자. 그냥, 그냥 나 혼자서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궁 쓸 가치 있습니까 이거? 안 써도 잡을 것 같은데? 아, 써야 되네.
생각의 속도!
아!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궁 아끼다 죽는 건 좀 그렇잖아.
단 한 번 필요를
아끼다 똥 됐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아, <laughs> 빨리 잡을걸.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궁 하나 아끼려고 했다가 이거 뭐야 이게. 라이즈님 help. 아닌가? 이거 내가 좀 더 잘했으면 다 잡았나? 좀 아쉽긴 하죠.
인정해주지.
알파가 죽고 난 다음에 딜 들어가서 안 들어갔어. 괜찮아, 이득. 근데 뭐 나 죽고 두 명 땄으니까 이득 아닌가? 이득이죠, 이득. 이득이야. 아, 이거 뭐 정글 차 이거 뭐 어떡해? 너무 미안한데 적팀한테?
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있어.
정글차 너무 많이 나는디? 근데 원래 마이는 케이디에이를 챙길 수 있는 챔피언이 아니에요.
시작하겠소.
마이 잘하시는 분들도 케이디에이 좋게 나올 수가 없어. 얘 자체가 근접인데 킬을 따려면 들어가야 되고 죽는 걸 감수하고 딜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케이디에이가 좋겠어요.
진정한 내 평생 배우는
승률이 중요하지, 승률.
<clears throat> 야, 피오라.
길을 안내하겠.
내려오면 죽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야, 야, 진짜. 아! <laughs> 아, 이건, 이건 어쩔 수가 없다, 이거는. 다음에는, 뭐가지? 스태틱, 스테락? 스테락이 무난하긴 한데. 피즈 노궁. 아, 아, 짧다, 짧다. 여기서 딜을 더 갈 거면은, 아, 근데 여기서 선택지가 많아요. 근데 거드라 가도 되고 스테락 가도 되고, 딜 더 뽑고 싶으면은 이제 구인수 가도 되는데, 구인수는 좀 그러니까 거드라나 스테락 둘 중에 선택을 할게요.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
어차피 하이템은 이거 무조건 가야 되니까. 요림의 주먹. 이거 가면 체력 삼백 올라.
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있어.
스테락이 제일 무난하긴 한데, 어! 잠시만. 욕 먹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정한 대가는
제일 무난한 아이템은 스테락이고 저렴하니까 가격이. 하이템도 뭐 부담 없고.
적이 학살
근데 거드라도 좋아요. 평캔도 가능하고.
집중하면 뚫는 줄
고급시계 오버워치 끝났잖아요. 오픈 베타 끝난 걸로 아는데 이제. 어, 세이로드님 서포터 가입 감사합니다.
중요하오.
기다려. 배포 배포. 오늘, 오늘요? 오늘 많이 안 할 건데. 아, 클베, 클베. 클베가 곧 끝나잖아요. 어, 야, 야. 아! 아, 괜찮아, 괜찮아. 딴 게 어디야. 저는 팀원이 킬을 먹었다는 것 자체가 뿌듯하죠.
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게.
괜찮아, 괜찮아. 잡았으면 된 거야, 잡았으면.
흥미는 그저 주어지지 않.
이 대 일 못 이길 텐데. 내가 아무리 공이 없다고는 하지만, 어, 나 못 이겨? 아닌데? 어, thank you.
아, 야, 잠시만. 이거 평캔 이거 아닌데? <laughs> 평캔, 평캔 완전 조잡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내가, 내가 원했던 평캔은 이게 아니었는데. 안 하느니만 못한 그런 평캔이었어. 이거랑, 요거. 근데 라이즈는 왜 왔어요? 라이즈 어시도 없는데? 라이즈 왜 와서 죽어준 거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맞아, 추했어. <laughs> 저, 명캔, 저 마이 처음 하는 사람의 명캔 그냥 뭐라고 해야 되지? 그냥 막 본건 있어가지고 따라하는 그런 느낌이었어.
운동을 일으킬 뿐이요.
님들 바론고. 용, 바론고? 바론고. 이거 템 이렇게 잘 나오잖아요? 그냥 바론 try 하면 돼요. 무서울 게 없어. 그냥 탱만 있으면은 그냥 먹으면 됨.
스스로를 지키시오.
이거 봐, 이거 봐. 한 손으로 바론 먹잖아. 곱하면서. 먹기 완전 쉬워.
안내하겠소.
아, 거들아. 백 원? 아니, 말이 그렇다는 거지. 내가 진짜 팠겠어요? <laughs> 아니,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시네. 저 똥도 안 쌈. 얼마나 깨끗한데. 야, 에헤이.
스스로를 지키시오.
그쵸. 이슬만 먹고 살아, 이슬만. 똥도 안 싸고. <laughs>
힘도
어, 얘 응수 없음.
막을 수 없습니다.
왜, 왜? 그냥 잡으면 안 되나?
날 보고 배우게.
아! 막 눌렀는데 엄청. <laughs> 그냥, 그냥 말뚝딜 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피즈 너무 큰다.
음흠, 나 돈도 많았구나. 이거랑 거드라랑 스테락, 스테락, 스테락 다음에 지금 라이즈가 지금 사람 일 인분을 못하니까 구인수 가서 딜을 좀 보충할게요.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제가 스테락까지 간 다음에. 라이즈님이 일 인분을 못하네. 없는 이만 못한 존재야 지금. 분발하셔야 되는데? <laughs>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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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뭐래 뭐래. 이거 스테락 간 다음에 수은이 제일 좋아요. 수은. 마이는 역시 수은이지. 마이는 수은이야. 왜, 왜, 왜. 레드. 레드 먹어야 돼. 아, 뭐 먹는데 얼마나 걸린다고? 야, 잘한다 우리 팀. 아니요, 이거 랭겜이에요. 랭크 게임. 랭겜.
길을 안내하겠소.
아무나 끌어봐. 다 잡아드림. <laughs> 어, 저야 알파 못씀. 아, 그냥 들어가, 들어가. 짱 센데 뭐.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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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진짜 마이 막한다. <laughs> 이기면 된 거죠, 이기면? <laughs> 이기면 된 거야. 이기면 됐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어서오세요. 아니, 근데 잔나한테 알파 썼는데 왜 잔나한테 안 가지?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하, 이십사 분. 템 하나 남았다. 랭겜, 랭겜. 아니, 아니요. 상대가 죽은 게 아니라 잔나한테, 어, 지지. 이거 뭐 완벽한 마이캐리구만. 아, 좋았어, 좋았어. 이거 뭐, 이거는 칭찬하게 줘야 되는 거 아니, 아닙니까, 이거는? 티모 줘야 하는 거 아닙니까?